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도리몽입니다. 일단 오늘은 제가 한번 우유로 액체괴물 만들기 2편 찍어볼 건데 아까 만들다 만 걸로 했습니다. <laughs> 아직도 있어가지고 이걸로 한번 섞어볼까? 아니면 이걸로 한번 섞어볼까요? 됐어요. <laughs> 그냥 무조건 이렇게만 섞어주세요. 지루하신 분들도 계시겠는데 스킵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풍선돼요. 우후. 네, 사진 찍었어요. <laughs> 이 상태로 하나 찍었어요. 사진을. 이렇게 됐어요. 꺼낼게요. 통에서 진짜 안 떨어지는 것 같은데. 손에 묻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그 점 주의. 먼저 저는 좀 10분 동안 굳히겠습니다. 좀 굳힐 거예요, 저는. 완전 탱글탱글거리고 잘 흐르고 몰드는 그렇게 잘 찍히진 않네요. 잘 흐르고 랩은 되네요.
랩도 되고 손 씻으면 됩니다, 뭐. <laughs> 간단하죠. 일단 제가 추천해드리는 영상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는 그거 좋아해요. 그 마일드님 있잖아요. 마일드님의 그 엑소시스트라는 그거 좋아하고요. 추천 채널들 마일드님 추천해드리고, 아니 샌드박스 전체를 추천해드릴게요. 샌드박스라고 치시면 도티님이랑 그런 분들 다 나오시니까 나는 그분들도 한 번씩 들어가셔서 꾹꾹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제가 그분들 완전 광팬이어가지고 랩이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 유튜브 활동 열심히 합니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열심히 하니까 진짜 제가 매니저 뽑기도 올릴 건데 여기다 소다 좀 더 넣을게요. <laughs> 너무 소다 많이 넣나? 이 정도? 섞어줄게요. 넣고. 잠시만요. 그래서 저는 잠시 가족이 불러서 또 왔습니다. 랩도 완전 잘 돼요. 우와, 그냥 무조건 가지고 놀게요. <laughs> 넷, 내 책상이라는. 슥. <laughs> 다시 방송하는 것으로. 저는 보통 책상 모서리 그쪽에서 합니다. 방송은. 녹화는 이렇게 하고요. 방송은 아주 한 달에 한 번씩 합니다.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두세 달에 한 번씩 생방을 합니다. 그리고 예고해 드릴 거니까 뭐 생방송 일정도 예고해 드릴 거고, 이제 제가 방송 일지를 하나 만들었는데 그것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근데 좋은 생각 났다.
기울어져 있냐, 카메라가? 제가 좀 일단 이 상태로 10분 동안 굳혀올게요. 뿅! 10분 아닐 수도 있어요. 15분 정도 굳히고 올게요. 뿅! 네, 일단 5분 말렸어요. 5분. 제가 일단 5분 뒤에 학원을 가야 되나 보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이유로 손에는 하나도 안